표절 맛집으로 등극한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국민의힘은 자당 후보의 민폐 행보를 멈추고 밝혀야 할 부분에 대해 책임을 다하십시오. 국민의힘 대선, 대선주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토론회를 거듭할수록 국민께 참담함만 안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표절 공약 논란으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윤 전 총장은 자당 후보들의 주요 공약을 토씨 하나까지 그대로 베껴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그것도 각 후보별로 골라담기 수준의 공약 쇼핑을 한 수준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정책까지 마구 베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게다가 이에 문제 제기를 하고 나선 자당 예비 후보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나, 특허가 없다, 적반하장식의 대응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윤 전 총장의 무지를 그대로 드러내는 한심한 장면입니다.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의 경우만 봐도 지난 이천십구 년 야심차게 내놓았던 기후변화 관련 공약이 표절 논란에 휩싸인 바 있습니다. 한 비영리 단체의 보고서 내용과 해당 공약이 일치했던 것입니다. 이에 바이든 대통령 측은 즉시 사과하고 해당 공약의 출처를 밝혔습니다. 공약은 각 캠프의 국정 철학과 미래 비전을 담고 있는 핵심 컨텐츠입니다. 졸속 출마로 인기몰이에 급급하다 결국 표절 맛집으로 등극하고만 윤석열 전 검찰총장, 오죽하면 자당 내에서도 윤도리코라는 비아냥까지 나오겠습니까? 이뿐만 아닙니다. 토론회에서 그야말로 웃픈 장면도 연출되었습니다. 청약 통장 만들어봤냐는 유승민 전 의원의 질문에 윤 전 총장은 집이 없어 못 만들어봤다라는 답변을 한 것입니다. 청약 통장의 미래를 그리고 희망을 걸고 계시는 국민께서 어떤 심정으로 그 장면을 지켜보셨을지 가늠도 되지 않습니다. 일일 일 망언을 넘어 일일 일 개그 수준입니다. 이 와중에 윤 전 총장은 이해하기 어려운 관대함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캠프 종합상황실장인 장제원 의원의 아들, 집행유예 중에 무면허 운전은 물론 경찰관 폭행까지 저질러 음악계에서는 손절하고 나선 사건에 많은 국민께서 공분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윤 전 총장은 이를 개인의 일탈이라며 장 의원의 사의를 반려했습니다. 이쯤 되면 민생도 모르고 민심도 모르는 수준 이하의 고구마 후보입니다.
국민의힘 지도부는 개콘보다 웃기다며 조롱받고 있는 자당 후보의 행보를 무엇이 두려워 그대로 두고 보고 있는 겁니까? 윤석열, 손준성, 김웅, 정점식으로 이어지는 희대의 검당 유착 연결고리에 대해서는 왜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당장 국민께 짜증과 답답함만을 안겨드리고 있는 자당 후보의 민폐 행보, 제동을 걸고 국민의힘이 밝혀야 할 부분에 대해 책임 있는 모습 보일 것을 촉구합니다.